안녕하세요, 박쌤입니다. 오늘은 또 제가 미니카를 창작했는데요. 이 이름이 뭐냐면 제가 새로 개발한 점프카예요. 자, 이제는 이 미니카를 점프하는 걸 보여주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미니카 접는 걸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반으로 접고, 자, 반으로 접었으면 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쪽 한쪽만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 반으로 잘랐어요. 자, 대문 접기를 해주고 펼쳐서 이 대문 접기로 한 선 있죠? 그 이쪽이랑 이쪽이랑 뽀뽀하게 이렇게 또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러면 이 가운데 선 있죠? 그만큼 이걸 그대로 이걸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 이렇게 핑크색 나온 데를 이렇게 이만큼 접어주세요. 그럼, 그럼 이렇게 다 이 색깔이 됐죠?
네.
그러면 이걸 아예 다 펼치지 말고 여기 이렇게 있었으면 이걸 하나 펼치고 이걸 또 펼치고 이 선 맞게 이걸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 여기다 삼각주머니 두 개를 만든 건데 하나는 이각주머니예요.
네.
이거를 세모로 접고 그 다음에 또 펼쳐서 세모를 접고, 삼각주머니를 접는 건 누구나 알죠? 이렇게 돌리면서 옆으로 오른쪽 왼쪽 다 한 번 더 펴주고요. 이거는 접어주세요. 만약에 이게 이렇게 약간이라도 올라가 있으면 아, 가운데 부분을 약간 옆으로 옮겨서 눌러주세요.
음, 꾹꾹 해줘야 되죠? 꾹꾹.
네.
반듯하게.
이렇게 나온 건 이렇게. 이각주머니 누구나 쉽죠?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한번 설명해 줄게요. 위에 부분을 이쪽 삼각주머니 끝나는 데까지 접어주세요. 그리고 자르는 건 아니지만 손으로 쿡쿡 다림질을 하죠. 이걸 이렇게 세게 할수록 쉬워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펼치고 이걸 삼각주머니도 펼쳐주세요.
네.
그럼 이 가운데 이쪽 안에 네모가 생겼죠? 그리고 X가 생겼죠?
네네.
그 다음에 반대쪽도 X가 생겼죠? 그러면 자, 어려운 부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선, 박쌤 종이접기를 많이 해봐서 쉽겠지만 친구들은 어려우니까 좀 가까이서 보여줄게요. 자, 이걸 이 선 있죠? 이 네모선, 바깥선 만큼 이걸 다시 삼각주머니를 접어줄 건데 어떻게 하냐면 이쪽이 찌부될 거예요. 봐봐요. 이쪽이 삼각주머니를 접는데 이쪽이 이렇게 선에 맞춰서 막혀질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해서 위에가 약간 어려워요. 위에도 같이 이쪽을 삼각주머니랑 똑같이 배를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렇게 네모 모양을 만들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 네모 모양이 나왔네요.
네, 맞아요. 이렇게 하면 이각주머니가 거의 완성됐는데 봐봐요. 여기서 이거를 나오지 않게 좀 눌러주고 여기 안에를 삼각주머니로 이렇게 해주세요.
음, 그렇군요. 음.
그럼 이각주머니 완성! 하지만 미니카가 끝은 아니에요.
자, 오늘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스피드로 접어 보시죠.
자, 그러면 이쪽도 삼각주머니를 접어주고,
네, 반대편은 좀 스피드로 접어주세요.
자, 삼각주머니를 접는 건 누구나 알죠? 빨리 접겠습니다. 이 부분 약간 어려울 수 있어요. 이렇게 누르면서
음.
하고, 자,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쪽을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로 접주세요. 세모가 되죠.
자, 그 다음에는 이걸 뒤집어서 이각주머니 접은 데를 이걸 이렇게 접어야 돼요. 이걸 이렇게 일직선 이걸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아, 그렇게 맞, 만나게.
만나게 해주고요.
어, 배 모양이 됐어요. 배 모양.
네, 맞아요.
그쪽만 보면. 네네네.
둥둥둥둥.
자, 또. 음.
자, 그 다음에는 이 선에 맞춰서 이걸 이렇게 해주세요. 적선을 직선으로 해야 돼요. 자, 그리고 이게 나중에 미니카를 다 접은 다음에 이걸 이렇게 하고 그, 그거를 할 때 이게 점프대, 점프를 할 때가 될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집어서 자, 이거를 이렇게 해주세요. 이쪽만 이렇게 해주고 이걸 이렇게 껴주세요. 그리고 이쪽에 이각주머니로 윙디어를 접는 거예요. 여기 윙디어 접은 거 보이죠?
네.
세모. 자, 이쪽을 앞에 부분을 소독하게 만들어주고 이 뒤에는 눌러서 이렇게.
음.
자, 이쪽도 똑같이 앞에를 눌러서 다음에 이걸 눌러서 이렇게 하면 이쪽 하트 모양 완성됐죠? 그 다음에 이걸 이, 이쪽만 이렇게. 자, 하면 이렇게 됐지요? 뒤에는 많이 해야 돼요. 많이 많이 이걸 이렇게 접어주세요. 많이요.
네.
자, 그런 다음에 미니카는 완성인데요. 근데 점프를 할 수가 없어요. 이러면.
네, 그러네요.
그래서 이걸 잠깐 가늘게
어, 세워주는군요.
이걸 펼쳐줘.
다리를.
자, 그럼 그 다음에 이걸 약간만 이걸 직선으로 해주면 끝!
아, 완성이 되었습니다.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자, 점
처음 미니카랑 두 번째 미니카. 어, 똑같아요. 두 개가 똑같아요. 점프 미니카 두 대 완성했네요. 자, 두 대를 날리면서 한번 마무리를 해보죠. 자, 날려보세요.
이쪽은 이만큼 점프했어요.
아, 멀리 날아갔네요.
이 정도.
자, 그러면 인사하시죠.
처음에 접은 미니카가 좀 더 안 날, 아, 점프가 안 되긴 했지만, 음, 여러분도 아시죠? 처음에 접은 미니카가 가장 어, 잘 날아가고 두 번째가 잘 안 날아가는 거. 안녕! 구독 눌러주세요.